네, 안녕하세요. 다옴아이티 김병호입니다. 저희는 복잡하고 어려운 보험 청구 과정을 개선하기 위해 모든 의료기관에서 적용 가능한 온라인 진료기록 발급 서비스를 제공하여 연간 1억 건이 넘는 보험 청구 이용자의 불편을 해결하고 2단계 사업으로 디지털 의료행정 시장을 진입하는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타겟 시장을 상급 병원이 아닌 중소형 1, 2차 의료기관으로 설정하여 전체 의료기관 중 96%인 6만 개 의료기관이 참여하는 환자 중심의 의료 서비스로 비대면 방법으로 온라인 보험 청구를 돕는 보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유사 서비스로 토스의 보험 파트너 및 보맵 서비스가 있으며 마이데이터 공공정보를 이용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법은 유사하지만 저희는 모든 의료기관에서 적용 가능한 온라인 진료기록 발급을 지원하여 의료기관을 이용하는 환자를 플랫폼으로 유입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의료기관의 온라인 발급 시스템 구축을 무상으로 지원하여 병원 제휴를 늘려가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2019년도 10월 의료법을 개정하면서 온라인 본인 인증을 통해 온라인 진료 기록 발급을 적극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병원 내에서도 기다리는 불편 없이 즉시 이용 가능하도록 안내하며 병원 운영자는 비대면 방법으로 의료 서비스를 향상하고 서류 발급에 소요되는 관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적극적인 참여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온라인 진료기록 발급은 환자의 정보를 전자의무기록 전산인 EMR에서 연동하는 방법으로 현재 상급 병원을 위주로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있으나 1, 2차 의료기관 규모에서는 EMR의 종류가 다양하고 시스템 구축에 어려움이 있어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는 환자의 정보를 EMR을 연동하지 않는 방법으로 진료기록 서류를 SaaS 기반으로 전자문서로 발급하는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용자는 앱 설치 후 진료받은 의료기관을 선택하여 병원 방문 없이 서류 발급을 간편하게 신청하고 의료기관은 제공하는 e프린터 드라이버를 통해 전자문서로 서류 발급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발급하는 진료기록 서류는 보험 청구 모듈과 연결되며 플래너 무료 상담 창구를 운영하여 보험 청구 과정에서 어려운 부분을 보험 서비스를 통해 쉽게 처리하도록 서비스합니다.
저희 수익 모델은 보험 서비스를 신청하는 고객을 제휴 보험 설계사와 연결하는 O2O 비즈니스로 전국 70개 권역 가맹사업자를 통해 연 120억 매출이 가능합니다. 향후 2단계로 의료기관의 경영 환경을 특화한 인사급여 세무 업무 지원 및 디지털 의료 행정 분야로 수익 모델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는 지난 8년간 인사급여 업무를 지원하는 급여 박사를 중소기업에 공급하며 1,500개 기업에 업무를 지원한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병원 고객사를 통해 의료행정 분야에서 개선이 필요했던 많은 부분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총 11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핵심 인력으로는 병원 전산을 20년 이상 경험한 개발자와 기존 급여박사 시스템을 총괄 개발한 12년차 개발자가 책임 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의료기관의 온라인 서류 발급을 전자문서로 발행하는 10개 의료기관의 베타 버전을 운영하고 있으며 보험 서비스 제공을 위한 솔루션을 고도화하기 위해 팀 빌딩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온라인 진료기록 발급 서비스 가맹 매출로 19억을 예상하고 차별적인 보험 서비스 솔루션 및 의료행정 업무 지원을 통해 5차년도까지 200억 매출이 가능한 사업 기반을 다졌습니다. 저희는 현재 시드 단계로 전국 70개 권역에서 가맹사업자 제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억 원의 투자 유치를 희망하며 시리즈 연계 투자로 연결시킬 것입니다. 한 발 더 역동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